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아동복지법 위반 불입건 성공 사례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한변협의 형사 전문 변호사로 등록되어 있고 형사사건 중에서 성범죄 사건, 마약사건, 교통사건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성범죄 관련해 가지고는 여러 기관이나 기구의 자문이나 고문 역할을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범죄나 뭐 아동복지법 관련해 가지고는 전문적인 변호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동학대 뭐 이런 사건에서 무혐의나 무죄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사례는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고소를 당했는데 결국 이제 불입건, 입건이 안 돼가지고 잘 마무리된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불입건 결정 통지서를 한번 보시면 입건 전 조사 종결이 됐습니다. 아동복지법 위반이고 아동에 대한 음행 강요, 매개, 성희롱 등 혐의였습니다. 사건의 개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A군은 평소 모범적인 학생이었습니다. A군은 그러던 어느 날 학교를 마친 뒤 배가 갑자기 아파오자 화장실을 들렸다가 계단을 내려가면서 유튜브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A군은 수사기관으로부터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성희롱 관련해가지고 조사를 받으러 나오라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A씨의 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사기관은 A군이 B양에게 성관계를 하자는 식으로 말했다며 아동복지법 위반 성희롱 혐의로 조사를 하였으며 B양의 진술에 더욱 무게를 두고 있었습니다. 특히 B양은 정신과 진단서 등을 제출하여 A군에게 매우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A군과 A군의 부모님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성범죄 전문 변호사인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수임한 뒤 A군과 함께 당시 사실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A군이 수사기관에서 당시 상황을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조사를 마친 뒤 저는 수사기관에서 확보하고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A군은 이 사건 당시 유튜브를 보고 내려왔을 뿐 B양에게 뭐 성관계를 하자 식으로 말한 사실이 전혀 없으며 CCTV 영상이 있었습니다. CCTV 영상에 의하더라도 A군이 휴대전화만 보고 있을 뿐 B양에게 뭐 말을 거는 모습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거 어필했고 B양은 A군이 보던 유튜브 방송 소리를 듣고 오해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 그러니까 A군이 유튜브 방송을 봤는데 유튜브 방송에서 약간 성적인 얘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거를 듣고 이제 B양이 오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A군은 평소 모범적인 학교 생활을 하였을 뿐만 아니라 전혀 모르던 B양에게 성관계를 하자고 할 이유가 전혀 없으며 CCTV 영상과 당시 주변의 학생들이 있는 상황에서 이러할 이유가 더더욱 없다는 점 등을 어필했습니다. 그래서 A군은 이 사건 당시 B양에게 성적인 말을 한 사실이 전혀 없다는 내용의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주장을 받아들여가지고 경찰은 A군에게 불입건 결정을 했습니다. 본 사건은 초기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입건조차 되지 않도록 대응한 사건입니다. 적극적인 대응을 인해서 혐의를 벗을 수 있었죠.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아동복지법 위반은 엄중한 처벌이 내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 대응하면 중한 형사처벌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전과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처벌 규정 보시면 17조의 금지 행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 2호에 아동에게 음란한 행위를 시키거나 이를 매개하는 행위 또는 아동을 대상으로 성희롱 등의 성적 학대행위, 우리 클라이언트가 혐의를 받았던 사안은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성희롱 등의 성적 학대행위 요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처벌 수위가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엄중하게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혐의를 받게 되면 초기부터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서 잘 마무리해야 됩니다. 특히 본 사안처럼 억울하게 아동복지법위반 성희롱 혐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당부드리지만 혼자서 사안을 대응하지 마시고 저같이 이제 뭐 경험과 다양한 사건을 진행해본 여러 성공 사례를 만든 변호사님과 함께 사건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관련해가지고 변호사를 선임하실 때는 성범죄 관련 전문 변호사님, 그리고 이제 대한변협에 등록돼 있는 형사 전문 변호사님, 그리고 성범죄 사건을 많이 다뤄보고 그 다뤄본 결과에서 많은 좋은 결과를 도출해낸 변호사님을 선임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변호사님이 직접 의뢰인분과 소통을 하고 상담하신 변호사님이랑 사건을 담당하시는 변호사님이 동일한 변호사님을 선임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거는 좀 당부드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뭐 진짜 여태까지 제가 진행한 것만 해도 수백 건 수천 건 성범죄 사건 진행했었고, 뭐 제가 왜냐면 1년에 뭐 몇백 건씩 진행을 하니까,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정말 이제 뭐 좀 강한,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처벌 수위가 강한 것도 보통 기소가 되면은 이제 그 무죄 받기가 쉽지 않은데 무죄 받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이제 확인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의 도움을 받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